더 왔어요.
하프.
콜. 빙.
하프.
콜.
전주우승 공격수네요.
빙.
콜. Low. 반갑습니다.
빙.
하프. Die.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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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하.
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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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이건 안 맞아도 high로 가야죠.
콜.
맞으면 좋고.
콜.
어, 체크.
체크.
챗굿. 체크.
아하,
어, 체크.
체크.
잘렸네요.
챗굿. 체크.
High로 간다.
Low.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첫 판만에 잘렸어요. 이게 high-low도 보니까 시드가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모두들 hi hi.
콜.
여기 자리 비었나요?
하이.
Low.
공격적으로 하려면 시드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안녕하세요.
빙.
콜.
콜,
하프.
Die.
콜.
콜, die,
하프.
다이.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gamble 영상을 안 올려서 그런가 보고 싶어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제 판단으로는 내용이 없어서
빙.
콜.
아직은
die,
콜. 콜.
하.
콜. 하프.
Die.
콜.
콜.
지금 삼십오억씩 들고 하고 있죠.
하.
나중에 이제 좀
Die. 콜.
제가 아 이제 되겠다 그러면 최소 천억?
쿼터. 하이.
천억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ow.
다음엔 내가 이긴다.
그냥 패 잘 떠서 이렇게 먹는 건 다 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 바둑이 하듯이 딱 방수가 있다 그럼 이제 아침부터 때리고 가야죠.
빙.
콜.
근데 지금은 그, 그렇게 하진 않아요.
콜. 콜.
빙.
쿼터.
콜,
Die. 콜.
콜. 하프.
콜.
High로 가야죠. 안 맞아도.
쿼터,
쟨 low고 얘도 low고
Die.
하프.
얘를 죽이려고 지금 왼쪽에 전주 우승을 죽이려고 쟨
다이.
콜,
low니까
올인.
무조건 low 가겠죠.
콜,
High거든요.
승부를 걸어보죠.
아니, 뭐야.
어허, 이런, 이런 거 못 피해요. 안 보이잖아요. 이런 거 못 피합니다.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못 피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모두들 hi hi.
콜, 빙, 하,
Die.
그러니까 나중에 한 이 high-low는 제가 딱 한 일주일 정도 해보니까 뭐예요 이건? 죽어버려.
Die.
빙,
방수는 확실히 있어요.
콜, 콜,
빙,
콜,
하프,
근데 이게 그냥 카드 잘 받아서 안전빵으로만 하려고 하면 수익은 못 내요.
콜, 빙,
Die.
하프, Die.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하지 마셈.
그러니까 처음에 사구 오구 받았을 때 방수가 있다. 내가 먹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된다 그러면 일단 키워야 돼요. 먹든 못 먹든. 그리고 어정쩡한 카드 가지고 있는 애들은 다 죽여버려야 돼. 그러니까 바둑이 빠치듯이 저 two base 쳐버리잖아요.
콜, 콜,
그렇게 쳐야 돼. 여기서 이가 하나 더 떨어진다거나 이런 거는 못 쓰는 카드죠.
하프, Die.
Die.
콜,
그러니까 바둑이랑 똑같이 칠 거예요. 근데 시드는 이제 최하 천억.
콜,
바둑이 할 때는 제가 사백구십억씩 억씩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건 오바고, 이건 내가 잘릴 수도 있으니까
올인. 두고 보자.
여기 자리 비었나요?
판에 한 이백억? 이백억 정도 담글 생각으로 해서 키워가지고 먹든가 잘리든가
빙,
Die.
그런 전법으로 가야지 돼요. 제가 볼 땐. 그냥 평범하게 똑같이
콜.
빙,
패 떠먹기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어.
콜,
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런 건 죽어야 돼. 뭐 쓸데가 없잖아.
Die.
빙,
<clears throat>
하프,
콜,
콜,
근데 이제 좀 더 리딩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콜,
좀 더 판단력을 키워야 돼.
올인.
아직은 안 돼요. 구력이. 최, 제가 볼 땐 최소 한 달. 최소로 잡았을 때 한 달입니다.
Die.
그냥 일반적으로는 제가 볼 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이게 쳐야 이제 어느 정도 지금보다 좀 더 이제 디테일한 정보가 들어오고 상황 판단이 되고 하는데, 그렇죠.
아, 너무 맛있겠다.
요런 게 왔을 때 치고 간다는 거죠.
콜,
근데 왼쪽 위에 삼 파켓, 오른쪽 이,
콜,
하프.
오잖아요. 둘 다 로우, 로우가 보이잖아.
다이,
콜, 콜,
제가 뜨면 여기 되는데 안 뜨면 바보 되는 거예요, 그냥.
Die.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죽어야죠.
Die.
Die.
오, 구에서 딱 메이드가 안 되면 죽어야죠.
축하드리고요.
육, 구, 칠, 구 보는 건 좀 제가 볼 때는 우, 그냥 운빨이에요. 운 좋으면 맞지만 안 맞을 확률이 더 높아요. 제가 해보니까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안 맞는다고 봐야죠. 그렇죠. 이런 것도 치고 간다는 얘기죠. 시드가 있으면.
하프.
콜,
Die. 콜,
콜,
근데 이게 잘 안 떠요. 생각보다.
Die.
빙.
콜,
콜,
이거 뭐야? 안 뜨죠?
빙.
하,
하프,
죽어야 돼요.
Die.
하, 올인,
그러니까 무조건 사, 구, 오, 구에 늦어도 오, 구에는 결정을 해야 돼. 내가 죽을지 올인을 당길지.
하이, 로우,
두고 보자.
그냥 바둑이처럼, 바둑이는 한 길이잖아요.
High-low는 약간 다르잖아요.
빙. 콜.
콜,
콜,
이런 것도 죽어야 돼. 쓸모가 없어.
하프.
여기서 뭐 이가 떨어지면 쓰겠지만 어디다 쓸 거야. 이 방에 카드를 안 주네.
Die.
Die,
지금 보니까 딴 방 갑니다.
너무 좋아하지 마셈. 좋았어요.
그러니까 바둑에는 외방수잖아요. 내가 made가 되거나
모두들 hi hi.
콜,
빙. 콜.
하,
콜,
아니면 뭐 같이 맞았으면 잘 맞거나 한데 high-low는 도망갈 길이 있잖아.
콜. 콜. 콜.
그게
콜,
빙,
콜.
장점이자 단점이더라고요. 어설픈 카드로 가져가면 도망가도 그냥 잡혀. 스윙이 있기 때문에 high-low를 다 택하면 스윙.
Die.
포카드가 아니어도 이게 줄이 맞으면서 뭐 high-low는 뭐 스트레이트, 플러시가 맞고 low로는 육탑,
하이,
내가 더 낮을걸?
칠탑 맞으면 그냥 빼박이에요. 못 도망가요. 그렇더라고요. 이런 것도 애매한 카드예요. 그냥 보면 좋은 것 같지만 쓰레기 카드. 보여드릴게요.
빙.
왜 쓰레기 카드인지.
콜,
구는 저기 떨어졌잖아.
콜.
어디 갈 거야? low로 갈 거야? high로 갈 거야? 갈 데가 없어요. 하나 더 받아볼까요?
빙.
배팅 나면 죽고.
die,
콜. 콜.
하프.
여기서 이제 low를 주장해야죠.
Die. Die.
네, 이렇게.
아, 너무 고맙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어도 내가 시드 여유가 있으면 그냥 때리면 돼요. 어차피 안 보이는 카드가 세 장이거든. 근데 시드가 없으면 그냥 죽어야 되죠. 끌려가다가 이건 절대 끌려가면 안 돼요. 카드 게임은 제가 볼 땐 바둑이도 그렇고 high-low도 그렇고
Die.
콜.
끌려가면 안 돼. 리드를 해서 가야지. 이렇게.
die,
콜.
얘는 지금 low를 주장하는 거잖아. 오, 오, 이. 오른쪽도 삼, 칠, low.
Die.
하,
이래서 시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최소 천 개. 바둑이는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그리고 hold'em은 이억방은 삼천 개 이상 있어야죠.
올인,
제 기준은 그렇습니다.
올인.
제 스타일을 고려했을 때 가장 현실적인 시드.
로우,
아, 너무 부럽다.
High-low는 천 개, 바둑이는 천오백 개 이상, hold'em 이억방은 삼천 개 이상 있어야 돼요. 내 플레이를 하려면.
쿼터,
die,
쿼터. 쿼터.
쿼터.
콜,
콜. 콜.
빙,
이것도 쓰레기 카드. 배팅 나면 죽어야죠. 갈 데가 없어. 어디로 갈까?
콜.
이, 사, 오, 육. 맞으면 low가 되지만
콜. 콜.
이건 low를 주장해야죠. 지더라도. 쟤는 high고, 네,
올인. Die.
올인.
콜.
이건 low를 주장해야죠.
체크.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체크 좋고.
하이.
네, 이렇게.
Low였습니다. 아, 만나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확실하다. 얘는 확실히 high다. 확실히 low다. 이게 보이면 그냥 때려서 죽여버리는 게 맞아. 근데 여기는 특성들이 그렇게 하질 않더라고요.
die,
콜. Die.
잘 맞아 있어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river에 올인을 박아버리더라고.
빙.
빙.
아까 그 방이잖아요.
Die.
카드를 안 주네요.
콜,
그래서 이제 그 틈을 저는 파고 들겠다는 거예요.
올인.
그 틈을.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수비수들만 있으면 오히려 좋아. 제가 방수가 있다. 만약에 뭐 일, 이, 사, 육을 받았다. 아침에 내장에. 그럼 때리고 가는 거예요. 죽여버려. 어설픈 애들은 그냥 빠따치면 다 죽어버리거든요.
Die.
죽여버리는 거야.
빙.
콜.
먹으면 좋고 못 먹어도,
콜,
콜, 빙,
아 이건 얘는 왼쪽 low, 얘는 위에는 몰라요.
Die.
콜.
하,
사는 나왔으니까 얘는 low잖아요.
콜,
쳐버려.
하프.
콜,
먹으면 좋고 못 먹으면 말고거든요.
die,
하, 하,
하프. 올인. 아,
올인,
얘는 백 퍼센트 low겠죠?
때깔 좋구만. 콜. High로 간다.
로우,
네, 이렇게.
아, 너무 좋고요.
그 제가 그 틈을 찾아내려면 좀 더 경, 구력이 쌓여야 돼요. 이제 뭐 일주일에서 뭘 알겠어요. 이게 수박 겉핥기 하는
빙.
die,
건데.
콜,
콜. 빙.
이것도 씨디 있으면 쳐버리면 되는데 왼쪽에 이, 사, 오가 있잖아요.
콜.
죽어야 돼 원래.
콜,
오른쪽에 삼, 육은 low고
빙.
콜.
콜,
쟤도 이제 애매해졌죠. 네, 네 명 다 카드가 made가 안 되면 영향가 없는 거야.
Die. 빙.
올인 박아야죠.
올인.
die,
죽을 수밖에 없어. 애매하거든.
콜. Die.
Low였습니다. 헐, 이걸 이기네.
야, 이거 봐요. 숨겨진 카드. 그러니까 이런 애들만 조심하면 돼요. 내가 빠따를 계속 치는데 계속 call만 받아. 그럼 뭔가 있다는 얘기야. 근데 거의 보면은 low 쪽은 많지가 않아. 열 번 중에 여덟, 아홉 번이
하프.
die,
set을 들고 가더라고요.
콜,
Set. Set을 들고 가면 칠 필요가 없잖아요. 안 치더라고. 가만히 있고. 거의 열 번 중에 여덟, 아홉 번이 그렇더라고요.
콜.
die,
쟤는 타이틀도 나올 수 있고 low도 나올 수 있고 그림이.
콜.
하프.
달고 가면 안 돼요. 한 명을 죽여야 돼.
올인. 콜.
이 가운데 삼, 오.
올인.
콜.
둘 다 low일 수도 있지만
올인.
콜.
콜. 체크.
여기서 타이틀 나올 수도 있어.
체크 좋고.
둘 중에 한 명이.
체크.
이거 봐요.
High로 간다.
이렇게.
아, 너무 부럽다.
이렇게 되면 올인돼. 이런 것까지 리딩을 못해. 이렇, 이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예 죽여버려야 돼. 그리고 내가 베팅을 계속 하는데 계속 call만 받아. 그러면 set이 있는 거야, 저 안에. 지금 타이틀이 안, 먹, 안 맞았으면 제가 먹는 거지만 리플레이 볼까요? 맞았으니까 제가 먹는 거야. 근데 저런 것까지 다 잡아낼 수는 없죠. 그걸 어떻게 다 잡아내요? 못 잡아냅니다, 그건. 그러니까 저런 걸로 이거 봐. 킹 set을 들고 시작하냐. 얘가 전전판에도 킹 set으로 시작했거든요. 안 치잖아요. 킹 일로 떨어졌으니까 저는 당연히
하프.
die,
제가 킹을 폈지만 그건 안 받죠.
콜,
이걸 누가 리딩을 합니까? 저 안에 킹 두 장 있을 거야. 아무도 리딩 못해요.
콜.
die,
얘는 triple이고 쟤는 당연히 low고.
하프.
근데 이, 삼이니까 쟤도 타이틀 방수가 있었어요.
하프.
올인.
콜. 올인.
콜.
전 flush made고. 여기서 떨어지면서 에이 설마 저게 타이틀이 되겠어?
올인. 콜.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체크 좋고.
체크.
타이틀이 나올 수도 있다고.
아이거든요.
Low.
그러니까 일주일 했는데 이제 이게 보이면 한 달, 두 달, 석 달 되면은 이게 더 정확히 보인다는 얘기죠.
아, 너무 부럽다.
<clears throat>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아직은 뭐 일주일에서 뭘 알겠어요. 근데 어차피 리딩하는 건 바둑이나 high-low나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한 달 보고 있는 거, 한 달.
더 왔어요.
애매한 저 팔은 이제 딱 해보니까 안 써요. 버리고 high로 가는 척하면서 이제 low를 가는 거죠.
콜.
칠까지만 전 쓸 거예요.
콜,
low는 칠, 이런 건 버리고
Die.
콜,
팔은 의미가 없어요. 특별한 상황 아니면
콜,
쿼터.
쿼터, die, 올인,
low 쪽으로는 육이 제일 좋지만 뭐 안 되면 칠도 괜찮아요. 상황에 따라서. 죽여버리면 되니까.
Die.
아, 너무 부럽다.
근데 방금 전에 그 킹 타이틀 그런 경우가 제가 보니까 많지가 않아. 백 판 중에 한 판 나올까 말까요. 그거 가지고 무섭다고 쫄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빙, 콜,
하프.
이것도 원래 치면 안 되는데 그냥 쳐버리는 거야, 일부러.
콜, 콜, 빙,
등산은 싫지만 도착!
바로 맞았네요.
하프.
die, 하프,
올인.
얘는 low겠죠?
콜, 체크,
어, 체크.
전 high, 너무 high 쪽으로 너무 보이잖아.
어, 체크.
체크,
마담, 잭, ten, 사.
High로 간다.
low,
헐, 이걸 이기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패들이 있잖아요.
여기 다 모였네.
이것도 팔은 버려요. 전에 팔을 썼는데 팔이 의미가 없더라고. 제가 보니까 팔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삥.
콜, 콜,
low는 최소 칠.
콜.
칠을 가져가야 됩니다.
빙, 콜,
이것도 원래 죽어야 되죠.
콜.
하프.
얘는 최소 two pair 아니면 아투 아니면 뭐 팔 trips가 있겠죠.
콜, 콜,
팔 셋.
Die.
그러니까 치는 거예요.
하프,
그러니까 저 숨은 카드 두 장을
올인.
올인, 올인,
얼마나 내가 잘 유추해낼 수 있느냐, 리딩을 해내느냐, 그게 high-low의
체크.
체크.
관건이죠.
Die.
이보다 바닥이
그래서
다음엔 내가
있나요?
아투죠.
이긴다.
얘는 스트레이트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어설픈 카드 가져가면. 그러니까 two pair로는 쉽지가 않아요.
여기 다 모였네.
그리고 또 쓰리 카드.
삥.
죽어야 돼 그냥 바로 원래는.
콜,
Die.
빙, 하프, 하프,
제가 지금 이게 세 번째인가?
die,
삼십오억씩 네 번째인가?
아, 너무 부럽다.
지금 오늘 좀 안 되는 거예요. 그동안 이제 영상은 안 찍었는데 백 판을 해보면 제가 이렇게 안 하거든요. 좀 더 안전빵으로 했거든요. 이기는 게 포인트가 아니니까. 백 판 해보면 제가 승부를 보면 한 팔십오 판 이상은 이기더라고.
콜.
하프.
die,
그러니까 이런 카드는 그냥 아예 죽어버려요.
Die.
지금은 일부러 영상을 찍으니까 보여드리려고
하프.
콜,
가는데 이런 딱 방수 없다.
콜.
그럼 사고야. 그냥 아예 죽어버려.
올인,
Die.
그럼 질 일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아이, 너무 부럽다.
그랬다 이제 오구까지 되면 확실하게 결정이 나죠. 아, 이건 내가 먹을 자신, 먹, 먹겠다, 못 먹겠다. 결론이 딱 보여요. 지금은 제가 약간 보여드리려고 오버해서 일부러 이런 것도 죽어야 돼. 갈 데가 없잖아요. 삼, 사, 오, 구 어디로 갈 거야? low로 갈 거야? high로 갈 거야? 카드가 세 장이 남았는데 low로 깔려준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뭐야.
Die.
빙.
근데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제가 받는 거야, 이렇게.
콜. 하프.
그럼 얘는 low로 이미 있거나 set이거나 둘
Die. Die.
Die.
중에 하나예요. 딱 아침에 치는 건 둘 중에 하나더라고.
축하드리고요.
취미생활 좀 할게요.
네 장이 치는 건 low보단 거의 set, set을 맞추고 갔을 때 치더라고, 저렇게. 거의 그래요. 보니까.
빙. 콜.
이런 것도 죽어야 돼요.
콜.
이, 사, 오지만 예, 이렇게 에이스가 떨어졌지만
콜.
빙.
왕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콜.
이건 치고 가야죠.
하프.
못 먹어도.
Die.
Die.
근데 얘네들은 안 치더라고, 딱 보니까.
하프.
얘네 헷갈린 거예요.
리플레이 보세요.
치면 죽죠. 제가 high로 갈 수도 있고 low로 갈 수도 있고. 팔을 버리고 마담을 피는 거죠. 근데 이미 방수가 없어요. 이렇게 왕이 섞여 있으면 거의 방수가 없더라고요.
쿼터.
콜. Die.
콜.
이미 사구에서 죽어야 되는 카드야. 이게 육이 떨어졌지만 두 장 중에
콜.
에이스나 사가 안 깔리면 쓰레기 카드예요, 이건.
콜.
이거 뭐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빙.
죽었어야 돼.
하프. 올인.
그럼 쟤는 flush고 얘는 low가 만들어져 있죠. 여기서 이게 모험을 할 필요가 없어.
Die.
콜.
에이스나 사가 떨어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올인. 콜.
콜.
근데 시드가 있, 많이 있으면 받겠죠.
체크.
근데 지금은 굳이, 굳이 그렇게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하이.
요게 장점이더라고, high low에.
다음엔 내가 이긴다.
제가 볼 때 일 순위는 일단 뭐 선수 스타일도 중요한데, 아, 아 일 순위는 선수 스타일 파악이죠.
빙.
콜.
콜,
Die.
콜.
콜,
하여튼 이제 꼴랑 일주일 돼서 뭐 제가 뭘 알겠어요.
콜,
아직까지 일주일 동안 제가
콜.
콜.
high roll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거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중에 맞는 건 몇
콜.
Die.
개 안 될 거예요.
올인.
안녕하세요. 올인.
취미생활 좀 할게요.
근데 어차피 내가 판단해서 내가 결정을 하는 거니까 맞든 틀리든 그걸 제가, 제가 찾아가야 될 그거니까 무슨 게임이든 간에 확신이 없으면 하면 안 돼요.
아, 너무 맛있겠다.
내가 이걸 이길 수 있다. 확신이 없어.
콜.
이거 죽어야 되죠, 원래.
Die.
킹이, 킹이 있잖아요.
콜,
그럼 얘는 low고
빙. 콜.
콜,
콜.
죽어야 되는데 받아본 거예요.
Die.
없어, 갈 데가.
빙.
High밖에 없어.
올인.
올인.
아이, 죽어야죠.
Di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어도 오구 안에 무조건 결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둘 다 low 같은데?
하이.
Low.
그렇죠.
아, 잘 안되네.
Low인데 얘는 high로 도망간 거고, 제가 지금 에이스 one pair가 있으니까 베팅을 더 해보려, 해버리려고 하다 만 거예요. 이런 거 의미가 없어요.
Die.
아예 치려면 처음부터 쳐야 돼.
콜.
콜.
콜. 빙.
콜.
하프.
Die.
콜.
그럼 애들 어? 쟤 뭐 안에 뭐가 있나?
올인.
얘는 팔 trips 겠죠?
다이. 콜. 올인.
콜.
체크.
등산은 싫지만 좋고.
체크
얘 high, high로 할 수도 있어요.
High로 간다. 아, 니마 아쉽게 됐네요.
그렇죠. 얘는 그냥 치는 애네. 제가 처음으로 맞췄네.
반갑습니다.
에이스 버리고, 에이스가 그렇게 좋은 카드가 아니더라고요.
빙.
제가 보니까.
Die.
콜, 콜.
콜.
오픈을 에이스 시켰어야 되잖아요.
콜.
콜.
빙. 콜.
아무도 안 치면 제가 쳐버려.
하프.
하프.
잘못 쳤죠. 그럼 쟤는 high 쪽으로 가겠다는 얘기죠.
콜.
그럼 이건 죽어야 돼. 나와봐야 마 트, triple이잖아요.
Die.
그럼 얘는 low 방수가 있는 거니까
올인.
콜.
뭔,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 봐야 돼. 까봐야 돼.
하이.
다음엔 내가 이긴다.
스트레이트고 백 스트레이트. 이런 카드도 애매한 카드, 쓰레기 카드들. 일단 왕이 들어가면 이 high low는 제가 볼 땐 high 쪽으로는 방수가 별로 없어요.
삥.
콜.
삥.
Low 쪽으로 일단 베, 베이스, 베이스를 깔고 가야지.
Die.
쟤 low잖아요. 얘는 flush draw 죽어야죠.
Die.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high로 방수 있는 건 처음에 set을 잡고 하는 것 빼고는 거의 없어요.
축하드리고요.
Two pair도 의미가 없어. 운 좋으면 살아남지만, 그러니까 set을 아침에 잡고 가면 지금 flush로 가려다 만 거예요.
Die.
빙.
별로 방수가 안 좋더라고.
콜.
이러면 치고 가야죠.
Die.
하프.
콜.
아, 때깔 좋구만. 하프.
콜.
올인.
Die.
예.
아, 너무 고맙고요.
애매하니까 죽어버리는 거. Low로 도망가면 되는데 재수 없으면 양빵을 맞을 수가 있으니까 죽어버리죠. 저렇게. 그래서 이게 베팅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아침부터 그냥 치고 가는 거예요. 제가 바둑이 할 때 막 치고 가잖아요. Two base로.
콜.
시드 여유 있으면 방수 있으면 막 쳐버리잖아요.
콜.
그럼 애들이 한 다섯 판을 그렇게 경험을 하면 안 죽어.
Die.
제가 쳐도.
Die.
그때 이제 뭐 포카드라든지 아니면 high는 스트레이트 flush, low는 뭐 육 top 칠 top 가져가면 그냥 스윙하면 싹쓸이 하거든요.
반갑습니다. 너무 좋아하지 마셈.
지금은 시드가 없으니까 이러지만 천억, 이천억 들고 해봐요. 올인 박아버리면 못 들어오거든. 그러면 그냥
콜.
콜,
빠따로 죽일 수 있는 거예요.
하프,
제가 그래서 빠따지를 하겠다고 영상을 올렸던 거고요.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하여튼 이론은 이래요. 제 이론은. 한 달 뒤가 돼보면 이제 그게 제 이론, 제 경험으로 만든 이 이론이 현실에서 쓸 수 있을지 그건 이제 한 달 돼봐야 하는데 제가 볼 때 분명히 쓸 수 있어요.
빙.
콜, 콜.
제가 베팅을 하면 그냥 콜만 딴 애들은 안에 분명히 뭐가 있어.
Die.
하프,
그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그럼 줘봐야 뭐 오억 십억이에요. 이제 시드 이제 천억씩 들고 하면 뭐 오억 십억이 크지 또 않잖아요. 바둑이 할 때 저 막 몇십억씩 그냥 주잖아요.
두고 보자.
아침에 two base로 그냥 때리고 가면은 들어가자마자 다섯 판 때리잖아요? 안 믿잖아요, 저를. 똑같은 원리입니다. 제가 볼 때는 원리는.
콜.
근데 이제 그게 이론에서 끝날 건지 현실에서 써먹을 수 있, 있을 건지
콜.
콜.
이것도 쳐야죠. 안 맞아도.
하프.
다이, 콜,
콜.
맞으면 좋고. 일단 팔이죠.
하프.
하프,
지금 flush나 로우 양방을 갈 수가 있잖아요. 이건 승부를 봐야 돼요.
하프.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올인,
콜. 체크, 체크.
체크.
아, 얘 양방 갈 것 같은데? 이거 봐.
로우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제가 미스한 거죠. 지금 이거는 설명하면서 해서 제가 좀 미스가 있었는데 많이 안 넘어가더라고요. 이런 게 한 백 번 중에 한 번? 두 번? 안전빵으로만 하면. 지금 이제 제가 방송을, 영상을 올리려고 좀 오버한 게 있었는데 보통은 이런 사이즈로 제가 안 만들어요. 하이 로우는 안전하게 갈 수가 있더라고. 지금도 죽었어야 되는데 괜히 보여준다고 영상 찍으니까 오버한 거예요. 근데 평소엔 제가 이렇게 플레이 안 합니다. 이제 high-low의 특성을 알았기 때문에. 뭐 어쨌든 별 내용은 없지만 제 gamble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좋은 내용은 없었죠. 제가 미스한 것도 많고. 근데 영상 안 찍으면 이렇게까지 미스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달이면 된다고 봅니다. 한 달. 어차피 리딩은 여기서는 뭐 그랬지만 저 바둑이 할 때 보면은 저 리딩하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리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선수 스타일도 중요한데 리딩을 얼마나 빨리 하느냐. 사구 오구에서 내가 죽을지 올인을 담글지 그 결정을 빨리 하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뭐 여하튼 일단 요 정도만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기다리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게 한 분이든 두 분이든 그게 제가 해야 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